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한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불금인데 음, 불금에 맞게끔 하이닉스와 한미 이 반도체는 오 퍼센트대. 자, 이와 대조적으로 삼성전자는 어, 지금 오만 육천사백 원에서 오백 원 왔다리 갔다리. 참, 참 요즘 나오는 말로는 삼성전자가 마이너스만 안 되더라도 어, 빨간불에서 파란불만 안 들어도 다행이다, 이런 얘기가 우스갯소리로 나올 정도입니다. 워낙 많이, 어, 떨어졌고 워낙 많이 우리 개미들의 애간장을 태우고 있는데, 자, 이 와중에, 어, 여러분하고, 어, 참 깜짝 놀랄 그런 협업 소식까지 나온 걸 여러분하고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협업이 뭐 갑자기 뭐 삼성전자 주가가 뭐 오 퍼센트대 뭐 십 퍼센트대 오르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삼성전자의 펀더멘탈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멋진 소식이 나왔으니까 여러분하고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선 삼성전자에 지금 여러분 갤럭시, 어, 대부분 쓰고 계시죠? 주주라면 여러분 쓰고 계실 건데, 어, 그 오픈 AI, 챗지피티, 어, 씨이오 아시죠? 샘 알트먼 지금 보이고 계시죠? 참 이게 이 뭐 영화배우 누구, 누군가가 닮은 것 같은데 이 누군지 이름은 제가 생각이 안 나갖고, 일단 삼성전자가 일단은 챗지피티의 오픈 AI 협업을 한다는 얘기에 지금 대반전, 갤럭시폰의 대반전이 시작될 것이다. 그리고, 어, 향후에 삼성전자 주주들을 위한 우리 주가 상승에, 어, 한 대단한, 어, 기대감을 지금 드러내고 있는데, 사실상 삼성전자 팔월 초에 팔만 원대를 기록했을 때만 하더라도 십만 전자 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우리들이, 어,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어, 사 년 오 개월 만에 사만 전자로 주저앉아 버렸죠. 자, 이때 거의 뭐 멘붕이 왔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 이후 육 년 만으로 자사주 취득도, 어, 막 뭐 처방을 하는 바람에 일단은 어느 정도 오만 원대까지 빨리 부양은 했는데, 여기서 다가 아니죠. 제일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는 기술 기업입니다. 어, 여러, 어, 반도체도 있고, 그리고, 어, 가전, 그리고 스마트폰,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다시피 뭐 엑시, 엑시노스, 뭐 반도체, 우리 파운드리에서 쓰고 있는 반도체 설계죠. 어, 그리고 뭐 이미지 센서, 이렇게 큰 굵직굵직한 이러한, 어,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거대, 어, 큰 기업들의 한 세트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개씩 한 개씩 수직 계열화가 되면서 삼성전자 주가를 부양을 해야 될 그러한, 어, 어느 정도의 호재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갤럭시 폰에 탑재될, 어, 챗지피티, 오픈 에이아이죠. 이게 지금 탑재가 된다면 삼성전자로서는 상당한 호재를 얻게 됩니다. 최근에 뭐 주가도 분명히, 어, 악재가 있었지만 이걸 충분히 뒤집을 만한 그러한 호재죠. 자, 그렇다면, 음, 디인포메이션에서 얘기가 나온 게 오픈 에이아이. 최근에 얘, 얘들은 애플하고 맺은 것하고 유사한 형태인데 삼성전자하고 지금 논의할 것이라고 지금 내다보고 있는 게 지금 얘기가 나온 겁니다. 지금 사실상 아이폰에도 도입한 애플 인텔리전스 챗지피티죠.
여기와 연동한 것과 하고 좀 비슷한 삼성전자의 갤럭시 에이아이에 아마 챗지피티를 녹여내는 방안이 아마 유력할 것 같은데, 일단 오픈 에이아이와 어, 삼성전자 논의, 물론 구글하고 삼성전자 간 관계도 어, 영향을 어느 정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작년에도 갤럭시 스마트폰 기본 검색 엔진을 구글에서 마이크로소프트로 변경하는 방안을 고려한 바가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좀 뭔가 좀 약간 그런 얘기가 나왔었죠. 자, 그렇다면 디인포메이션에서는 어, 오픈 AI 삼성 제품의 AI 탑재를 검토했다는 보도가 나온 겁니다. 한마디로. 그렇다면 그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 에이아이가 삼성전자 제품에 자사의 인공지능 기능을 탑재하는 방안에 대해서 논의하고 있다는 얘기만 나오는 것만 하더라도 삼성전자의 주가에는 대단한 힘을 분명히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픈 AI 챗봇 기능인데 이게 웹브라우저를 개발하는 방안 검토를 하고 있다. 이러한 얘기도 나오고 있고, 지금 뭐 여러 가지 어, 삼성전자 측에서는 뭐 정확한 항상 뭔가 한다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뭔가 고려한 바가 없고 아직까지 뭐 발표한 바도 없고 지금 정확하게 답변을 고객사와의 뭐 관계는 답변해 줄 수 없다. 맨날 이런 얘기만 하고 있고, 자, 이럴 땐 좀 속, 속 시원하게 뭔가 음, 좀 미완성이라 하더라도 뭔가 뉘앙스를 던져주면 삼성의 주가에도 충분히 반영이 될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일단 아무튼 좋은 보도가 일단 나왔다. 아, 그만큼 여러분 일단은 기분 좋은 어, 협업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고생 많은 어, 조금만 더 고생하시고 오늘 불금입니다. 어, 주가 나중에 오후도 되면 어느 정도 또 다시 한번 또 반등의 기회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보고, 일단 이번 주까지 잘 흘러왔고 다음 주에 좋은 소식 아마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봅니다. 자, 여러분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고 불금입니다. 자, 다음 영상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